안녕하세요, 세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태국에 가려고 인천공항으로 왔습니다. 4월달에 갔을 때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사람이 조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친구 기다리고 있고요. 친구라고 해야 되나? 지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3명이 가기로 했는데 한 명은 태국에서 만나기로 하고 한 명은 인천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태국 가셔서 장착하시고 데이터 로밍 켜진 상태로 이용해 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공항에 친구 왔대요. 정말 친구를 보러 가겠습니다. 야, 이거 뭐 처음부터 흡연실에서 기다리는구만. 뭐 만남의 장소야? 아, 우리 오랜만에 가는데 재밌게 놀아야지, 형. 형 3년 만에 가나?
네.
3년 반인가?
코로나 이후로 안 갔으니까.
한 3년? 진짜?
그래.
하여간 그렇게 된대요. 요번에 가서 재밌게 놀아야지. 아프지 말어. 저번처럼 몸살 걸려갖고.
누구 탓인데.
내 탓인가?
그럼.
들어오는 날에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냐 그러는데, 그럼 형은 빠이빠이지. 난 집에 가고.
그건 둘째 치고 나는 이제 회사도 잘리고, 응?
회사를 왜 잘려?
가지 말랬는데, 어?
노동자야.
모험을 걸고 가는 거 아니오. 하필 또 이때 또, 씨.
가지 말랬어?
그럼.
예, 두 분이세요?
네.
예, 여권 주시고요.
탑승권 보여줘야 되네.
탑승권 그 안에 여권이 없네요.
어?
<laughs>
아, 저기 체포하면 안 될까요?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일부러 꺼내놓는다고.
껍데기만 주셨네. 탑승권은 휴대폰에 있으세요?
네.
예.
아? 여기요.
네.
이캐 좀, 씨.
네, 조금님 3차까지 오셨고, 예.
네.
네, 그러면 8시 50분부터 263번에서 비행기 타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내
아, 드디어 태국에 도착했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도착해서 기분 되게 좋네. 아, 참, 출발할 때 서울은 비가 많이 왔는데 여기는 날이 엄청 맑네요.
원래 친구랑 수완나폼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는 지금 파타야에 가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두 명이서만 이동을 하는데 오랜만에 와보니까 어때요? 오랜만에 태국 오니까 기분이 어때?
누구는 기분, 아니, 고향 온 기분이라는데 저는
그지? 나는 고향 온 기분이고 형은 남의 집 놀러 온 기분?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요. 생각보다 사람이 없습니다. 아, 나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의외로 없네요. 예약해놓은 택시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냥 내가 잘못, 내 시간대가 이런가? 근데 여기 있는 분들도 손님은 아니에요. 전부 다 뭐 택시기사 뭐 이런 건데, 확실한 건 옛날에 왔을 때 막 이럴 때 생각한 거에 비하면 사람이 없어요. 자, 택시 찾았어. 온 거 중에 제일 빨리 찾았습니다, 지금. 내 이름으로. 아무튼 간에 여기서 찾았고요. 택시를 불러보겠습니다. 뭐 4월보다 많은데 그래도 성수기 감안하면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진짜. 우리 매년 왔을 때, 형, 우리 매년 왔을 때 사람 진짜 많았잖아.
그렇죠. 엄청 많아.
근데 오늘 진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뭐 충분히?
3분의 1? 3분의 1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원래는 저기 유심 파는 데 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줄 서 있었잖아.
요즘 다 유심들 다 사서 먹고 그래서 그럴 거 아니에요?
아, 안 그런 사람 많어. 자,
Thank you so much.
우리를 이렇게 찍더라고요. 기사가 우리를 알아봐야 된대.
I only send to the driver.
<laughs> 예, 오케이, 오케이.
Ah.
옛날엔 이렇지 않았는데 사진도 찍네요. <laughs> สวัสดีครับ. 아, สวัสดีครับ. 아우. 아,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How are you?
สวัสดีครับ. 아, I'm fine.
Welcome to Avani.
Welcome to 아바니. 맨날 올 때마다 아바니 좋지. <laughs> 아바니 짱이지. 아바니 very number one.
How many room?
Two room.
Two room นะ
형 거야. My room.
อันนี้ เลยใช่ไหม
His room.
지점장.
Do you remember me? Do you remember me?
Yes. Oh, welcome back.
Yeah.
Welcome back. This you give me or no? No?
저번에 친했던 직원은 여기 그만뒀나 봐요. 그 친구가 참 잘해줬었는데 아쉽네, 그건.
Give me or you?
야, 이게 한국이 더워져서 그런가 아니면은 몇 번 왔다 해보니까 적응이 돼서 그런가.
여기가 전혀 안 더워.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한국이 너무 더워서 그런가 여기가 안 더워요 지금.
처음에 왔을 때는 딱 들추 흘렸는데 지금 땀이 안 나.
전혀 안 더워. 그냥 시원해. 그지? 진짜 한국이 더 더워 지금. 난 진짜 한국에서 일하다가 진짜 땀이 막 비 오듯이 흘렸는데 여기 진짜 왜 이렇게 시원해? 여기가 훨씬 시원해요 지금. 아이러니하게.
일단 습도가 없어서 그런가 봐. 한국은 습도 때문에 여기는 이제 그냥 건조하니까.
여기 그지, 여기 습도도 없고 지금 되게 그런 것 같아. 날씨가 아주 좋아.
This room together, okay? Together. Connecting, okay?
No.
No need.
예, no.
No need.
No connect.
No connecting.
예. No connect.
No connecting นะ
예, separate. 형 방이랑 내 방이랑 연결하게 해준다 그래갖고 싫다 그랬어. 따로. 이거 이 connecting room이 업그레이드 룸이거든. 방이 뚫려 있어.
아우,
No?
No. 여기 직원분이 업그레이드를 시켜준다고 해갖고 connecting room이라고 해갖고 옆방이랑 옆방이랑 이렇게 문이 달려있는 방이 있거든요.
my privacy, my privacy, very secret.
그걸 해준다 그랬는데 우리는 싫다 그랬어요. 우리 그거 딱 싫어서 <laughs> 그냥 따로따로. 얘가 식구들끼리 올 때는 그 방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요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묵어보니까 그거는 아니야. 하여튼 뭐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해서 되게 감사했는데 그거는 좀 아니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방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 진짜 파타야 저번 마지막으로 안 온다 그랬는데 왔어. <laughs>
갈 데가 없어서.
진짜 파타야 귀신인 것 같아요 지금. 겁나 돌아가네. 해변이랑 전 반대 방향으로 잡혔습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해준다 그랬을 때 <laughs> 방 바꿔달라 그랬더니 <laughs> 바로 졸라 구석탱이로 옮겨지네요. 일단 룸 컨디션 한번 볼까요? 화장실은 뭐 여러가지 세면도구 준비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깨끗하게 돼 있네요. 그냥 일반 방이고. 온도는 25도만 합시다. 밖에 춥지 않아서. 가방이 딱 이렇게 도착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침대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4시 48분이 아닐 텐데 4시 48분으로 돼 있네. 아, 그래도 방이 베란다 나오면 이렇게 딱 수영장이 보이네요. 내일 아침에 먹을 조식 식당이 이쪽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게 아바니는 정원식으로 돼 있어서 호텔이 이렇게 삥 이렇게 둘러서 안에 수영장이 이렇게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 저번 방보다 베란다가 되게 넓어졌네요. 베란다 넓은 거 좋아합니다. 일단 짐 풀고 빨리 또 다음 일정을 소화해야 돼요. 이따가 알카자 쇼 보러 가기로 했는데 여기 냉장고에는 여러 가지 채워져 있는데 요건 싹 빼고 제가 사온 음료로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What you looking for?
예, 요트, 시리우스 요트, 요트. 예, 지금 요트를 예매해놨대.
Oh, we have
No, no. 여기 요트 상품 있었는데,
Tiger Park. We have Tiger Park, Nongnut, Nongnut Garden.
No. 아, 농록 빌리지?
Uh-huh.
아, no.
Nongnut Garden or
지금 내일 요트 탈 거를 한번 예약하려고 왔는데, 원래는 여기 호텔 이렇게 프론트에서 바로 예약을 해갖고 했던 상품인데, 오니까 여기 팜플렛이 없어. 그래갖고 지금 직원분이 전화해갖고 예약을 알아보고 있는데, 내가 알고 있는 가격대랑 <laughs> 조금 틀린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얼마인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비싸면 안 하고 싸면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니면 뭐 내일 가는 거지. 다른 거 액티비티를 해도 되고 요트를 타도 되고요.